안녕하세요. 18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먼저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삼성전자 최근에 좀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데, 자, 삼성전자를 사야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뀌어요. 자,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들이 테마주로 30% 수익 내고 50% 수익 내고 100% 수익 내고 여러분들 인생 바뀌어요? 절대 안 바뀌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확실한 자금을 넣을 수 있는 곳에서 30%와 여러분들이 그럴 수 없는 종목들에서 30%의 수익은 아주 그냥 천차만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집을 살 때는 몇 억을 그냥 내 전재산이어도 그냥 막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왜? 집값은 현물이 있고 무너지질 않으니까. 그런데 좀 테마주 같은 경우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고 막 찍더라도 급등을 막 100%씩 하더라도 또 급락을 또 80%씩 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쪽에서는 타점을 잡아서 매매를 해야 돼요. 대세 상승 일어날 때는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면 계속해서 매도를 하는 방식으로 분할적으로 수익을 챙겨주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결국 그 끄트머리까지 수익을 챙길 수가 없어요. 그런데 삼성전자는 다르다. 지금까지 보여준 삼성전자가 자 14년 동안 500%가 넘는 수익이 나잖아요. 그게 바로 삼성전자입니다. 자, 제가 왜 이렇게 요즘 삼성전자 영상을 찍어내느냐. 지금 기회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드는 요 영상도 반드시 보시고 정말 이 삼성전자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게 할 수 있는 이유들을 제가 계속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휴림로봇이든 뭐 코스모신소재든 대한전선이든 이런 쪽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걸로 삼성전자 주식을 반드시 늘려야 돼요. 여기도 보시면 쭉 보시면 삼성전자에 대해서 제가 여러 영상도 남겨놨어요. 15만 원을 갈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삼성전자는 여러분들이 정말 인생을 바꿀 수 있고 정말 좋은 호재가 하나 나와서 오늘 또 여러분들한테 오늘이 가기 전에, 자, 왜냐하면 또 시장이 좀 시작이 되고 월요일 또 시장이 시작되고 그러면 또 시장 돌아가는 거 보느라 바쁘고 여러분들 갖고 있는 종목에 대한 대응하시느라 바쁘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 삼성전자 이렇게 주말에 여러분들 좀 마음이 조금 또 내일 시장에서 내 종목이 오르고 내리고 그러면 또 마음이 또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 그런 영상들 찾아보시고 할 텐데, 오늘같이 주말에 일요일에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이런 영상 보시면서 아, 내가 앞으로의 투자 방향을 어떻게 잡아가야겠구나 이런 거를 조금 확실하게 머릿속에 좀 넣으시라는 이런 취지에서 이렇게 좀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그렇게 또 영상 요건 길지 않으니까 한번 보세요. 삼성전자로 여러분들 최근에 그런 거 있죠. 미국 주식 샀던 사람들 지금 폭망했어요. 폭망.
미국 증시 폭망했는데 이거 제대로 팔지 못하면 미국 증시도 떨어질 때 어마무시해버려요, 진짜. 그리고 미국 증시는 기본적으로 양도세 최소 20% 내고 이거 20% 빠지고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슈퍼개미 양도세를 폐지한다. 상위 0.2% 그들만의 감세가 일어나고 있다. 자, 윤석열 정부는 주식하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최고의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자, 윤석열 정부 주식 100억 이상만 양도세 검토. 아, 자, 여러분들 요거 좀 말씀드리기 전에, 자, 항상 그렇거든요. 자, 이 주식이라는 게 제가 대한전선을 조금 전에도 찍고 삼성전자 이런 거 찍어드렸는데, 자, 결국 그렇잖아요. 이런 거는 계속해서 내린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삼성전자 기업이 얼마나 좋아지는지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최근에 이런 소식들도 있어요. 디램 가격이 계속해서 11주 연속으로 내려오고 있다. 그런데 그 디램 가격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는 삼성전자 지금처럼 계속해서 내려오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런 문제도 껴있을 거예요. 디램 가격이 내려오고 파운드리 수율 안 나오고, 지금 막 삼성전자가 이제 막 좋은 호재들 나오고 있어요. 이제 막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삼성전자 3나노 파운드리 잡았다. 이거 계획대로 진행한다. 그러고 있잖아요. 결국 시간이 지나면 삼성전자 지금 디스플레이 나온 신기술 보면 아주 깜짝 놀래버려요. 막 세 번을 접어버리고 나중에는 그거 구겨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다닐 날도 와요. 그거를 삼성전자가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 이 디스플레이에 대한 기술은 삼성전자를 전 세계에서 따라올 수가 없고요. 자, 디램도 마찬가지. 현물 가격이 내려갔다고 해서 그 현물 가격은 일단은 그 현물 가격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알아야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이게 또 그런 게 있어요. DDR5, 요 DDR5, 요 교체 수요를 대기하고 있어요. 사실 요게 어떻게 되면 기업들에서 요 DDR5를 통해서 뭐 합니까? 서버 증설하고, 그러죠. 그리고 이제 모바일, 핸드폰하고 기업들이 요런 거 해요. 그리고 이제 PC 쪽은 이제 개인들이 B2C 쪽이 많고, 그런데 이 서버 모바일 쪽에 이 물량이 B2B로 들어가기 때문에 요런 것들과의 교체 수요가 요런 것들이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요 지금 현물 디램 시장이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건데, 기본적으로 구글, 저기 메타, 이쪽 애플 이런 데서 삼성전자 DDR5에 대한 이 수요가 그런 것들이 지금 대기를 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초도 물량도 나왔다는 소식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현재 지표가 다가 아니다.
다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시장이 안 좋고 전쟁 일어나고 금리가 인상하고 그런 환경 속에서 요 정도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정말 강하다라고 보실 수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윤석열 정부 주식 100억 이상만 양도세를 검토한다. 개미 투자자 고려의 양도세 폐지를 약속했지만 슈퍼개미 특권증 혜택이 커져 꼬이는 스텝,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떤 소식인지 볼게요. 윤석열 정부가 초고액 주식 보유자 외에는 폐지를 검토하고 있다. 이거 해야죠. 약속했는데. 자, 그래서 일단 양도세 대상이 개인 투자자들 아니래요. 요 10억 이상 100억 미만 주식 보유자들만 세금이 없어질 것으로 보인다. 자, 우리 같은 사람들이에요. 저도 100억 이상 안 갖고 있어요. 100억 이상을 보유할 수 있는 사람은 저처럼 방송 안 하고 있어요. 100억 이상 보유하면 평생 저거 써야죠. 물론 저도 그렇거든요. 주식 계좌에서 돈이 주식 계좌로 몰빵 들어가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좀 저는 부동산 쪽을 조금 같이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는 주식에서의 좀 자금을 좀 줄여서 부동산 재미도 좀 쏠쏠해요. 옛날 이제 강남 아파트라고 그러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일단 강남 아파트에 좀 살아서 좀 방배동 쪽에 살고 이제 저는 반포에 이제 살고 있는데 내려갈 수가 없다. 내려갈 수 없는 그 공급의 비대칭성, 요런 것 때문에 저도 반포 아파트 쪽으로 조금 이렇게 간 거고, 그리고 이제 또 상가도 그래요. 앞으로 커질 상가를 사야 시세 차익도 노릴 수가 있어요. 항상 그렇거든요. 시세 차익과 배당 차익, 부동산으로 보면 월세 차익이죠. 그런 것들을 다 노릴 수 있는 투자가 공부를 하다 보면 계속 여러분들한테 눈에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왜? 제가 영상에서 다 말씀을 드리잖아요. 여러분들 기흥 쪽에 저기 동탄, 제가 골프를 치러 다니면서 그쪽 동탄에 대해서 이제 많이 알게 됐어요. 그 동탄 소식에 대해서 그쪽에 부동산 하시는 분이 또 많이 요 소식들을 전달을 해줘서 요 ASML, 이게 또 동탄에 이제 들어서잖아요. 요 공장이 ASML이라는 기업이 동탄에 들어선다는 요 소식 하나만으로도 어마무시하구나. 평택의 p3, p4 요 공장들 평택에 지어지는데 동탄, 평택 여기에 이제 주거지들도 많이 생기는데 동탄 뒤에 호수공원이 또 있어요. 아파트를 하시려면 호수공원 쪽으로 가세요. 여기가 또 나중에 제가 보기에는 제2의 잠실 같은 그런 곳이 저는 이쪽에 들어설 것이라고 보고, 만약에 이쪽을 좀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보시면 와, 또 두식님이 부동산에도 이렇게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구나. 요 호수공원 쪽. 이렇게 저도 투자를 평생을 하면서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래요. 막 갭 투자하려고 하고 저 오피스텔 살려고 그러고 막 그랬던 시절이 있고, 작전주 살려고 막 돈을 뭐 5배 10배 뿌리려고 막 시가총액 1,000억 미만짜리에서 막 단가 조절하는 그 시기가 저도 다 그 시기를 보냈어요. 그 시기를 보내고 나니까 투자의 맥이 바뀌어요. 주식도 마찬가지고 이제 시가총액이 4천억 5천억 되는데 이 실적이 막 1조 2조 매출이 나오는 그런 회사들을 찾아보게 되고, 결국은 저도 삼성전자 같은 주식에 이제는 넣어야 되는 시간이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에 관심이 너무 많다. 그러다 보니까 삼성전자 소식을 제가 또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또 이런 정말 중요한 것들을 알려드리고, 미국 주식 하실 분들이 저는 삼성전자 하셨으면 좋겠어요. 결국은 미국 주식의 끝도 기술주예요. 기술주의 끝에 자율주행이 있을 거예요. 이 자율주행을 받치러 오는데 자율주행 기술이 있는 소프트웨어 기술력 있는 회사들, 혹은 반도체 요 칩 만드는 회사들, 요런 것들이 이 자율주행 여기와 함께 갈 거예요. 테슬라가 있고 애플카 소식도 최근에 있었죠. 애플이 있고 삼성도 똑같아요. 결국은 자율주행 차를 만들기 위해서 저기 그 대만에서 그거 보이스 인수를 했잖아요. 보이스 하는 회사를, 그 음악 나오고 그 회사 기억이 안 나요. 음악 나오는 회사 있어요. 이재용이 처음으로, 이재용이 만약에 이재용이 저 이건희를 넘을 수 있는 방법은 바이오 아니면 요 자율주행 카로 가야 돼요. 아니면 반도체에서 아무리 파운드리를 잡는다 한들 그것은 같은 또 반도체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재용의 어떤 업적이라기보다는 이건희의 업적으로 지금 전 국민이 보는 게 있었어요. 이재용의 목표는 뭐다? 이건희를 넘는 것이다. 누구와의 싸움도 아니에요. 아버지와의 싸움을 평생 하실 분이에요, 저분은. 그러면 거기를 넘어서 가려면 결국은 자율주행차로 가야 되는 거고, 그런 소프트웨어 반도체 칩 만드는 요 기술력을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재용 부회장님이 딱 처음에 취임하시자마자 한 일이 요거잖아요. 이재용 야심작 하마는 어찌하리요, 아픈 손가락. 요게 이제 작년에 이렇게 나온 기사인데 지금은 아픈 손가락이 아니죠. 잘 나가고 있어요. 여기 있는 보이스를 통해서 자율주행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칩, 반도체 칩. 그러니까 지금 전고체 배터리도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SDI를 지원해 주는 거예요. 전고체 배터리 요거를 빨리 만들어야 되고 자율주행 기술도 같이 지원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조금 이제 또 다시 여기로 넘어와야죠. 10억 이상 100억 미만의 주식 보유자들 세금이 없어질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전체 개인 투자자 중 양도세 부과 비중 약 0.2%에 불과한데, 저도 그래서 이것 때문에 작년에도 좀 머리가 아팠어요. 삼성전자도 많이 저도 갖고 있었던 거 많이 팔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머리가 막 아프더라고요. 근데 이제는 머리 아플 일이 없어요. 초고액 주식 보유자 이외의 주식 양도소득세 폐지하고, 저는 100억 이상을 주식에 넣을 마음이 없거든요. 많아야 한 30억, 20억에 30억. 저도 근데 이게 그 정도 돈을 또 어떤 주식에 넣기도 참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한 4억에서 3억, 4억 요렇게 해가지고 단타계다 장난으로, 저도 이제 장난 이렇게 말씀드리면 좀 그런데, 저는 주식을 오래 했다 보니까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하고 하루에 막 몇 프로씩 막 제 자산이 없어도 사실 멘탈이 흔들림이 없어요. 주식이 폭락하니 뭐 그렇구나, 다시 올라오겠지. 그리고 다 분할 매수를 해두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게임하듯이 요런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은 게임하듯이 해요. 그런데 또 큰 투자를 하다 보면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증권거래소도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고요. 양도세 폐지하고요. 너무 좋죠. 그런데 인수위는 대상 범위를 좀 더 좁히는 방안을 제시했대요. 개별 종목 보유 기준이 10억 이상에서 100억 이상. 개별 종목을 삼성전자 100억 이상 갖고 있지 않으면 주식 보유자들 세금 또 없어지게 된대요. 과세 대상이 훨씬 쪼그라드는 것이다. 결국 개미가 아닌 슈퍼 개미만을 위한 감세라는 얘기가 나온 이유다. 슈퍼 개미도 한 종목을 100억 원 이상 갖고 있진 보통 않아요. 어떤 사람이 100억 원 이상을 한 종목을, 근데 요런 게 가능하긴 해요, 사실. 근데 저는 또 그렇게 생각은 안 해요. 주식을 좀 할 수 있는 입장에서는 100억 원 이상을 한 종목에 투자하는 것은 이거는 조금 저한테는 오버페이스다 라는 거. 자, 그래서 지금까지의 어떤 오랜 기간 정부가 추진해온 금융세제 개혁과제를 밑으로 들어왔네요. 자, 그런 거를 역행하는 그런 과세 개혁 과제를 역행한다는 문제점을 안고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 중에 뭐 이럴 수 있겠죠. 그런 부자들의 세금을 걷어갖고 밑에 있는 사람도 나눠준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게 맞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겠지만, 여러분들 해봐서 알잖아요. 지금까지 와봐서 알잖아요. 부자를 위해서 부자들한테 돈 걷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은 호주머니로 안 들어가요. 다 딴짓거리들 하고 있지. 절대 그런 세상은 없어요. 그런 세상이 있을 수는 있는데 결국 그들도 썩습니다. 그들도 윗대가리에 앉아서 결국은 결국은 공산주의, 이 사회주의랑 다를 게 없어요. 그러면 그 윗대가리도 당연히 나중에 썩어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돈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결국 다 같이 못 사는 세상이 또 와버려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정말 지금 이 증권거래세 뭐 이 정치권과 정부 요거 폐지하고 양도세를 확대하는 방안을 꾸준히 추진해 왔는데, 자, 요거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윤석열 정부도 요거에 맞췄는데 마지막 판에 양도세 없애자, 증권거래세는 그대로 두자, 요렇게 변해버린 거예요. 근데 제가 봐도 이게 증권거래세는 제가 이제 세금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요거 증권거래세는 양도세랑 성격이 달라요. 요거 양도세는 누진세예요. 누진세인데 요거는 일정 거래세죠. 양도소득세가 참 그래요. 더 많은 걸 합산시켜갖고 50%씩 때려버릴 수 있는 것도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되면 결국 뭐 부자들이 잘 사는 거 아닌가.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뭐 돈이 뭐 없는 사람이 아니어서 그럴 수 있다라고 보지만 그건 아니에요. 돈이 있는 사람이 이걸 계속 하게 되면 나중에는 모든 게 뒤바뀌어요. 일을 안 하려고 하고, 저도 보세요. 조금이라도 돈이 되면 하려고 해요. 근데 저 같은 사람이 놀고 먹자라고, 영상 안 찍고 놀고 먹자. 또 저랑 비슷한 사람들이 아, 투자 안 하고 놀고 먹자. 돈을 해외로 세탁해가지고 저 뭐 스위스 이런 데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주식, 저도 저 한 70대 분 중에 우리나라에서 정말 유명한 슈퍼개미 분이 계세요. 그분이 돈 세탁해둔 거 그러니까 이게 참 이런 말씀 참 들으면 그런데 결국은 윗대가리들은 다 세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은 어줍지 않은 사람들한테 돈 빼가는 거밖에 안 돼요. 이렇게 방향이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돈 잘 버는 사람은 그만큼의 노력과 그만큼의 인생의 어떤 고난, 물론 그런 건 있죠. 지금처럼 이 삼성가에서 지분 양도를 받았을 때는 그런 양도세는 내는 거는 나쁘지 않아요. 정말 최고 부자들이 하는 거니까 그런 거를 가지고 나라를 돌리는 데 쓰는 건 나쁘지 않다. 자, 그런데 결국 요 보시면 딱 나오죠. 오랜 기간 이런 논의는 윤석열이 선거 기간에 폐지를 말하면서 어그러졌다. 표심을 고려해 방향을 틀었다. 요렇게 되는데 표심을 고려한 게 아니라 원래 요쪽 요 지금 보수 정권이라고 그러죠. 보수 정권 이쪽은 세금을 싫어해요. 잘 사는 사람, 노력한 사람들이 잘 살자. 공부한 사람들이 잘 살자. 그런데 항상 또 반대에서는 그러죠. 니들은 잘 태어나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저도 그런 말 많이 듣거든요. 너는 잘 태어났기 때문에 공부를 할 수 있었고 뭐 과외를 받을 수 있었고 그따위 소리를 하는데, 이런 환경 속에서 살아본 사람은 알아요. 평생을 그 공부를 제대로 안 하면 사람 취급을 못 받고요. 평생을 공부하고 살아요. 어린 시절을. 그런 시절을 보내왔어요. 물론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너는 그럴 수 있었지라고 하지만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를 하는 사람은 이렇게 가는 거고 못하는 사람은 매장이 돼요. 그쪽 세계에서는. 매장이 돼버려서 결국은 그쪽 세계에서 그걸 버티지 못하면 사람 취급을 못 받고, 결국은 저도 그래요. 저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엘리트 코스를 밟아오다가 많은 것들을 제 마음대로 사고치고 제 마음대로 어렸을 때부터 이상한 짓거리 하고, 그래서 저도 어떻게 보면은 이단아예요. 그쪽에서는 이단아. 이단아인데 저도 그런 이단 생활을 하면서 가족들이랑 사이가 상당히 많이 안 좋게 변했어요. 제가 지금은 투자를 했기 때문에 저한테도 막 이것저것 물어보고 투자에 대해서 그렇지만, 저도 요런 쪽에서 성공을 하기 전에는 결국은 그런 시선과 네가 어디 잘 되나 보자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런 시절이 지나고 지금에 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건데, 결국 이 사람들 노력 안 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윤석열 이 대통령도 고시 몇 년 준비했습니까? 고시를 몇 번을 떨어졌어요. 근데 될 때까지 한 거예요. 나는 할 수 있다. 그 생활을 여러분들 해보셨습니까? 그리고 지금 저쪽에서 지금 윤석열 이분이 문재인 정부 때도 아, 예, 알겠습니다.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정권에 굽히겠습니다. 했으면 됐는데 안 했잖아요. 나는 내 소신대로 가겠습니다. 그렇게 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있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는 거의 뭐 정권에서 거의 뭐 잡아 죽이려고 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저분도. 이거를 다 거치고 이 세상에서 이 뭔가 힘을 갖고 돈을 갖는 것은 이것들을 다 이겨낸 사람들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루하루 힘들다고 제가 플라톤 얘기하잖아요. 플라톤. 이겨내요. 여러분들 세상 이겨내고 이겨내다 보면 무서울 게 없어요. 저는 세상에 무서울 게 없어요. 저는 깡패 밑에서도 일을 해봤어요. 깡패한테 맞아가면서도 일을 해본 적이 있어요. 저는 어렸을 때 돈에 미쳐가지고 제가 굳이 이런 공부도 정말 저는 주경야독을 한 사람, 주경야독. 자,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이런 하나하나의 어떤 이 마인드와 열심히 사는 것과 여러분들의 조금 조그만 돈을 제대로 투자하는 것이 합쳐져서 여러분들을 만들어냅니다. 자, 저도 여러분들이 너무 영상을 잘 봐주시고 너무 여러분들의 어떤 성원이 좋고 저도 계속해서 이런 유튜브를 하고 싶은 마음이 여러분들 때문에 지금 굉장히 많이 생겨서 요즘은 주말에도 골프 치러 가는 것보다 그게 좋습니다, 사실. 자, 골프 치면 다 재밌죠. 손 탁, 이게 탕, 샷, 탁, 이제. 그런데 지금은 영상 찍는 이 시간이 저한테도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이런 얘기를 하면 아, 도움이 된다. 그런 걸 배우고 싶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댓글 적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런 것들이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제가 무슨 종목 추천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런 마인드를 쌓아서 아, 내가 잘 된 건 두식님의 영상을 봤기 때문이다. 나중에 그런 시간이 분명히 와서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강연할 날도 오고 뭐 그렇게 되면 참 좋겠죠. 그런데 저는 조금 있으면 또 완전한 은퇴, 이런 것도 사실 완전한 은퇴 뭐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 그런 게 이제 투자로서 이루어져요. 결국은 투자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도 투자를 저도 지금까지 20살부터 지금까지 달려왔기 때문에 그 투자를 하기 위해서 정말 막 공장에서 일하고 막 깡패 밑에서 일하고 그러면서, 물론 나쁜 짓은 아니에요. 자, 그래도 항상 법은 지켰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범법자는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시기가 분명히 올 때까지 제가 최대한 제 인생의 어떤 경험담, 그리고 자, 지금 너무 좋잖아요. 요 양도세 폐지 요런 요게 있어서 사실 제가 볼 때는 대한민국에 있는 개미가 이제 서학개미 갈 일은 없을 것이다. 그렇게 보고요. 삼성전자는 지금 뭐 구글하고도 삼성, 구글 여기와 애플하고의 이 전세계 패권 전쟁이 지금 지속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진짜 이 삼성이 구글과의 어떤 정말 최고의 협력자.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꾸준히 보유해서 여러분들 정말 성공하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남겨드렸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